안녕하세요. 권사님, 집사님. 이번 주 수요일 9월 15일부터 저희 트리니티 성경학교 시작하는 거 다 아시죠?
네, 알기는 아는데, 아유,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 글쎄, 등록을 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아우, 권사님 전혀 상관없어요. 처음 하시는 분들도 등록하셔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내가 들으니까 숙제가 많이 어렵다고 하던데요. 그 뭐지? 그 나눔과 성찰. 그 문제는 너무 많아서 머리가 다 아프다고들 하던데요.
아니에요, 권사님. 나눔과 성찰은 한 문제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번부터는 온라인으로도 과제를 할 수 있다고 하던데요. 또 양육부에서 점수를 그때그때 보내주셔가지고 금방 알 수 있어서 그것도 재미가 쏠쏠해요. 학생이 된 기분이라니까요. 한번 해보세요. 우리 말씀으로 새롭게 해서 이 어려운 때 하나님과 함께해요.
맞아요. 저도 벌써 등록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양육비에서 보너스 선물까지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아, 그래요? 상품 때문은 아니지만, 아유, 마음도 심란하고 말씀도 갈급하고 하니 나도 등록을 해야겠어요.
네, 잘하셨어요. 이번 트리니티 공부는 요한복음하고 사도행전을 공부하거든요. 이번에 더 깊숙이 공부해서 예수님을 더 가까이 하는 그런 좋은 시간 함께 가져요.
그래요. 집사님 말씀이 맞아요. 숙제가 어렵다고 해도 솔직히 우리가 드라마 보는 것보단 하나님이 기뻐하실 테니까요. <laughs> 우리 모두 말씀 앞에서 다시 새롭게 깨달아 가는 시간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laughs>
이번 트리니티 성경학교 끝나고 나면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모두 말씀으로 무장되시겠는데요. 그러면 우리 트리니티 성경학교에서 만나요.
만나요.